안녕하세요, 랑둥입니다. 저는 흔히 말하는 에이즈, 정확하게는 HIV 양성입니다. 이 병에 걸린 것에 대해 사람들의 시선이 좋지만은 않지만 오히려 당당하게 아프리카 방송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. 오늘은 제 일상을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봤는데요. 좀 재미가 없어서 <laughs> 걱정이에요. 너무 평범한 느낌? 딱히 특별할 건 없지만 제 평범한 하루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약인데요. 하루에 한 개씩 먹으면 되고요. 이게 자기가 정해진 시간에 먹으면 좋대요. 그래가지고 저는 알람을 맞춰놓고 보통 9시 반에 먹어왔어요. 최근에 생활 패턴이 바뀌어가지고 11시 반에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. 지금은 몇 시냐? 곧 9시 38분. 지금 먹도록 할게요. 짜라라란딴. 오늘이 목요일이고 목요일 거 먹으면 돼요. 제가 먹는 모습을 제 그걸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은 제 얼굴이 보이거든요. 왜냐면 이 모습이 가장 잘생겼으니까요. 아, 물 가져와야 된다. 짜라라란딴. 저희 집이에요. 여기를 쭉 따라가면은 벽장도 있고 여기 거울도 있고 냉장고도 있어요. 거의 다 마셨으니까 물컵에 따라다니지 마, 따라 먹지 말아야지. 저거 하나를 꼭 삼키고 꼬르륵 하면 됩니다. 자, 약을 딱 끝. 간단하지만 매일매일 성실하게 먹는 게 중요합니다. 안녕. 오늘은요, 제가 평소에 자랑을 엄청 엄청 했었죠. 저 말고 다른 게이 유튜버분들을 볼 수 있는 기회라고 그분들과 함께 서울에서 촬영이 있어가지고 부산에서 서울로 촬영을 하러 올라가는 그런 날이에요. HIV에 걸렸을 때 자기 자존감이 하락하는 일들을 겪는 것 같아요.
아무래도 나라는 사람이 욕먹는 경우가 너무 많아지고, 그리고 사실 나라는 사람 자체도 나를 생각할 때 내가 문란해서 걸리지 않았을까라고 나를 탓하는 생각도 많이 하기도 하고, 그래서 그런 상태를 겪어가면서 힘들었던 적이 많았던 건 맞는데, 오히려 그런 상태를 겪고 나니까 내가 나를 소중하게 대하는 방법을 알아가고, 그래서 지금은 물론 안 힘든 건 아닌데 뭔가 견디는 방법도 알아냈고 예전보다 나를 소중하게 대하는 방법도 알아냈고, 제가 HIV에 걸리지 않았더라면 몰랐었던 것들도 많이 알게 되고, 그리고 <laughs> 많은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괜찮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사랑둥이에서 랑둥을 따온 랑둥입니다.
요것만 다시 찍을게요.
마지막 분이요?
요건 마지막 분만.
네.
들어올 때 포커스가 안 맞아서 잠시만 앉아 계세요.
아니, 랑둥이만.
잠시만.
아, 앉으셔서 다시요?
앉아 계세요. 이거를 수동으로 맞춰놓고.
아니, 너무 잘하시는데요? 다 스타일이 다 넘치시는데.
서로에게 애인한테 해주면 좋은 말?
해주면 좋은
사랑한다? <laughs> 아, 너무 뻔한가? 뭐가 있어?
네? 아, 뒤로, 뒤로.
I'm gay.
아, 근데 거의 다 들었, 뭔가 그냥 안 나오지.
아, 씨, 막학기요. 학교 오는 거 결국은 전공 듣는 건 나밖에 없는 것 같아.
야, 그거 재수강 하는 거 학점 때문에 하는 거야?
나 재수강 없어. 하나 옛날에 한 거 말고 없어.
야, 나 좀 이따 줄게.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.
그냥 화폐로 보내. 너 카카오페이 없냐?
아, 나 지금.
너 그거 할 줄 모르는구나.
응.
그거 하고
그거 맞나? 지금 한국.
걔 외국에 있었어?
밀라노가 있어?
진짜? 애들 진짜 온갖 데가 있는다. 웨딩 사진? 걔 결혼해? 진짜?
아, 웨딩 사진을 거기서 찍어서 가는 거야?
결혼한다고?
결혼식 때문에 간 걸로 알고 있었는데?
누구랑? 너 친구 중에 결혼한 사람이 생기는구나.
그러니까 나 처음이야.
어, 우리 ju yong은 얼마나 해야 돼?
결혼 선물도 사야 되는데 뭐 사지?
야, 부케 누가 받아? <laughs> 진짜 신기하다.